여러분, 오늘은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, 특히 스마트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먼저 이불 속으로. 여러분, 한국의 스마트폰 산업이 위험합니다. 사실 스마트폰 세계 일 위 삼성, 공식처럼 알고 있죠. 저도 뭐 정말 대한민국이 자랑스럽고요. 작은 나라가 저런 고부가가치 산업에서 기술장인 일본을 압살한다는 게, 사실 일본이 먹었을지도 모르는 그 호황을 우리가 누리고 있다는 게 참 자랑스럽습니다. 그러나 아까 위험하다고 말씀드린 부분, 여러분 일 위를 하고 있는데 왜 우리 한국이 위험할까요? 자, 여기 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십팔 년도의 점유율 삼성이 일 위입니다. 그리고 그 밑으로는 뭐 애플, 화웨이 이렇게 있네요. 그리고 십구 년도의 점유율은 어떨까요? 십구 년도도 뭐 자랑스럽게 한국이 일 위입니다. 그 밑으로는 순위 변동이 좀 애플이 삼 위로 밀려나고 화웨이가 이 위로 올라갔습니다. 무역전쟁에 따른 제재에도 불구하고 말이에요. 자, 십팔 년도에 비해서 점유율도 뭐 일 퍼센트나 또 오히려 증가했고, 아직도 뭐 이 위랑은 사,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, 이거는 기술력이 계속 격차가 발생한다는 증거가 아니겠냐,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계실 수도 있겠네요. 여러분, 근데 우리는 상위권만 보면 안 됩니다. 그 삼 위 아래의 모든 파일을 다 계산해보고 나면 우리는 가만히 앉아 있을 수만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. 자, 일단 네 번째부터는 이렇게 샤오미가 있네요. 샤오미까지는 중국 기업이다. 그 밑에 있는 수많은 그룹들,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뭐 몰랐고요. 여러분들도 당연히 모르시겠죠? 보다 보면 유럽이나 미국의 어떤 다른 기업이겠거니 할 겁니다. 먼저 오피피오입니다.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서. 깜짝이야, 이거 중국이네요. 뭐 그럴 수 있어요. 비보도 한번 찾아보죠. 광동성의 중국이네요. 레노버는 뭐 굳이 찾을 필요도 없이 중국 기업인 거. 그 다음에 엘지, 뭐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리얼미라는 기업 찾아볼게요. 그러니까 그 베이징의 중국이네요. 테크노 이건 아니겠죠? 이건 션 중국? 여러분, 저기 그 외에 십구 퍼센트에서도 분명히 중국 업체는 존재할 거고요. 뭐 그걸 다 빼더라고 하더라도 뭐 화웨이가 십육 퍼센트에 샤오미가 팔 퍼센트, 그리고 오포, 비보 다 합쳐서 십육, 레노버, 리얼미, 테크노 다 합쳐서 육 퍼센트, 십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육 더하기 육, 사십육 퍼센트죠. 한국은 삼성의 이십 퍼센트와 엘지의 이 퍼센트를 합쳐도 겨우 이십이 퍼센트죠. 거기에 좋게 봐줘가지고 우리나라랑 미국은 똑같은 친미라고 쳐도 애플을 합친다고 해도 삼십오 퍼센트인데, 근데 애플은 안 더할 겁니다. 오늘 얘기한 문제는 뭐 친미 친중 이런 게 아니라 국적 간 스마트폰 경쟁률이기 때문에 뭐 나라 따, 따로 계산할 거예요. 그래서 미국이 대략 십삼 퍼센트, 중국은 사십육 퍼센트, 한국은 이십이 퍼센트의 상황. 여러분, 제가 한국의 스마트폰 산업이 위험하다고 말씀드린 이유, 뭐 삼성이 일 위 했다고 해가지고 역시 우리나라는 대단해, 중국이 우리를 따라잡지 못할 거야, 이런 헛된 국뽕에 차오를 때가 아닙니다. 이미 한국은 중국에게 스마트폰 시장에서 패배했습니다. 저거 화웨이 점유율 높은 거는 다 중국 시장에서 나오는 거 아니냐, 해외에서는 역시 삼성이 이기는 거 아니냐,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분명 계시는데, 돈이 어디서 나오든 돈은 돈이에요. 중국에서 그 막대한 이익이 나온다면 그 이익을 기반으로 더 높은 기술을 개발할 수가 있겠죠. 현재 삼성의 캐리는 단지 한국의 기술력이 이 정도로 빠르고 대단하다 정도만 증명할 뿐 한국이 이기고 있다는 증명은 할 수가 없습니다. 빠르다고 해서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죠. 한국은 중국에 비해서 빠르지만 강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문제는 이 중국이 점점 점유율을 높여 한국의 파이마저 빼앗아간다는 사실입니다. 마치 한국이 일본의 파이를 야금야금 빼앗아서 이 자리에, 이미 올해 사월에 화웨이는 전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빼앗은 적이 있습니다. 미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무슨 소용이 있냐는 듯이 오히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결국 이 스마트폰 싸움은 누가 일 위를 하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누가 점유율을 얼마나 가져가냐의 싸움이 될 겁니다. 뭐 똑같이 삼성이 일 위고 화웨이가 이 위라고 해도 삼성의 점유율이 뭐 칠십 퍼센트고 그리고 화웨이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인 것과 삼성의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고 화웨이의 점유율이 십구 퍼센트인 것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. 만약 첫 번째 상황이라면 우리는 엄청난 이득을 얻고 있겠지만 두 번째 상황이라면 이건 다른 문제가 됩니다. 우리가 뭐 경쟁에서 다시 밀릴 수 있으면 둘째 치더라도 그 일 위 경쟁에서 승리한 기업이 그 이십 퍼센트, 십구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육십 퍼센트의 시장까지도 유리한 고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삼성이 애플과의 경쟁에서 이기면서 한때 엄청난 독주를 했었어요. 자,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십팔 퍼센트의 팽팽한 싸움을 삼성이 이기자 큰 격차로 벌려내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삼성과 화웨이의 이 팽팽한 이 상황에서 이기는 쪽은 갑자기 엄청난 점유율 격차를 벌려낼 거라는 사실이죠. 그리고 점유율은 곧 돈입니다. 아슬아슬한 일 위는 돈이 안 돼요. 기술 개발에 힘을 써야 되고 마케팅비에도 막대한 비용을 지출을 해야 되니까요. 근데 점유율이 높아지면 뭐 기술 개발에 투자도 안 하고 돈만 벌어요. 뭐 컴퓨터 잘 아시는 분은 인텔 강점기를 겪어본 적이 있으실 거니까 바로 이 중국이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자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거 다 중국에다 팔아먹는 거 아니냐, 어차피 뭐 전 세계는 삼성, 애플만 사준다, 뭐 그럴 수도 있죠. 이제 중국 스마트폰에는 뭐 미국의 견제로 구글 안드로이드가 들어가지도 않고요. 요즘 같은 시대에 뭐 아이오에스나 안드로이드도 없는 폰을 누가 쓰겠습니까? 점유율을 올리던 중국을 일시적으로 멈추게 해준 미국. 그래서 뭐 한국은 그 수혜를 입어가지고 그 끝나가던 스마트폰 유통기한에 호흡기를 달아주긴 했지만, 근데 뭐 미국한테 그렇게 고마울 건 없고요. 우리도 뭐 구글한테 유튜브, 넷플릭스에서 국내에서 뭐 세금도 안 낸다고 하면서 많이들 수금해 가고 있지 않습니까? 이제 와서 걷는다고는 하는데 이미 많이 손해보고 빼앗긴 부분 다시 돌려받는다는 감각으로 있으면 될 것 같고, 미국한테 고마울 필요는 없어요. 아무튼 이렇게 안드로이드 빼고 중국 견제해가지고 중국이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제 중국의 소프트 파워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중국에서 만든 틱톡 보세요. 그 정말 뭐 허접한 앱이었으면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다운을 받아가지고 인기가 많아졌을까요? 그리고 줌이라고 코로나 시장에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성장한 화상회의, 이것도 뭐 중국계 미국인의 회사, 그리고 핵심 직원들은 대부분 중국에서 일하는, 만약 이 줌이 정말 허술하고 쓰레기 같고 불편하고 그랬으면 미국인이 정말 다운받아서 쓰고 있었을까요? 미국인이 바보도 아니고 불편하고 짜증나는데 스카이프도 있는데 굳이 중국 앱인데 그걸 써준다고요? 제가 가끔 이런 얘기를 듣는데요. 뭐 한국에서 와 이거 개쩔겠다, 이거 기막힌 아이디어 하나 내고 아이디어 상품 하나 만들어 보려고 타오바오를 찾으면 이미 중국에 있어. 그래서 너무 허무하다. 더 이상 중국의 아이디어나 소프트웨어 경쟁력에서 밀리지 않습니다. 제가 지금 스크립트를 읽고 있는 이 더블유피에스 이 엠에스 오피스를 가장 가깝게 구현한 물건이라고 해요. 뭐 리브레나 오픈오피스 이런 거 몇 개 써봤는데 뭔가 호환이 안 좋거나 표시가 안 되거나 이러는데 딴 거는 쓰다가 안 쓰고 그랬는데 이거는 지우지도 않고 계속 쓰고 있어요. 웨이신에서는 앱 속의 앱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진짜 설명보다는 직접 해보셔야지 아는데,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카카오톡 안에서 뭔가 다른 게임이 실행되는 느낌, 별개로 다운받는 게 아닙니다. 이걸 저 처음 해봤을 땐 정말 놀랐습니다. 처음에 이걸 보고는 그 웨이신 앱 하나에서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? 머리가 멍해지더라고요. 왜냐면 이건 제 생각보다 너무 앞선 느낌이니까, 한국에서 본 적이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이미 중국의 소프트웨어가 뭐 수준이 높고 낮음을 떠나서 전 세계를 장악하기에 충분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까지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한 이유, 지금 뭐 구글이 중국의 뭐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요. 이거는 오히려 잠자는 호랑이의 털을 건든 건지도 모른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중국의 소프트웨어 잠재력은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. 만들어내면 전 세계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, 그것은 이미 틱톡이나 줌으로 증명이 되었죠. 만약 그들이 안드로이드를 대체할 새로운 오에스를 만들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만약 그렇게 된다면 구글은 십 년 동안 얻었던 그 노력해온 점유율을 몽땅 빼앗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마치 휴대전화 점유율을 빠르게 빼앗기던 노키아처럼 말이죠. 뭐 애플이야 자기가 계속 쓰겠지만 거의 유일한 비중국 안드로이드 업체인 삼성은 어쩔 수 없이 구글을 포기하고 중국의 새로운 오에스로 갈아탈지도 모르는 거예요. 정말 모든 사람들이 중국의 오에스를 쓰고 그렇게 해야만 팔린다면 정말 어쩔 수 없잖아요. 사실상 구글은 중국 업체를 쫓아냄으로써 안드로이드 파이를 잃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명령하지 않았다면 구글은 그런 선택을 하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. 중국이 팔아주는 그 안드로이드 점유율이 얼마나 달달한데요. 이 구글이라는 미국의 알짜 기업의 숨통을 트럼프 대통령이 끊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네요. 자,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. 그러나 저는 지금까지의 결과를 볼 때 중국이 해낼 수 있다고 봐요. 이렇게 스마트폰 시장은 역전당했다고 해서 뭐 한국이 뭐 완전히 망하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. 한국의 진짜 저력은 바로 디램 분야이니까요. 디램은 뭐 한국이 전 세계 칠십 퍼센트가 넘는 사실상 독점 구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뭐 이 칠십 퍼센트 정도면 중국도 쉽게 따라볼 수가 없는 엄청난 독점력이죠. 그러나 중국이 발을 디딘 곳은 그 누구도 안심하기 어렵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한국과 중국의 디램 기술 격차 오 년 이상. 자, 한번 포기했다고 들었던 중국의 디램 굴기가 다시 시작됐습니다. 그 당시에 뭐 디램이라는 게 너무 기술 격차도 크고요. 시간이 오래 걸리는 상황이라 이 스마트폰 시장도 곧 사양기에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차라리 이걸 투자하느니, 사실 대다수의 중국 스마트폰이 그렇듯이 뭐 그냥 삼성한테 램 사고 뭐 아몰레드 사서 바닥 끼우고 그냥 완성품 조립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게 이득이었던 상황이었고요. 그렇게 해서 뭐 점유율을 슬슬 끌어올리면서 이제 캐시도 좀 모이고 숨통이 트인 지금에서는 이제 추진할 여유가 있습니다. 사실상 그때 디램을 포기한 이유, 이게 그냥 완성품 조립이 훨씬 더 이득이 있겠다는 전략적 판단이었던 거지, 아 이거 한국 기술 너무 좋다, 우리는 못 따라가겠다, 이런 개념은 아니었거든요. 여러분, 우주선도 띄워가지고 우주정거장에 사람도 보내는 나라가 고작 디램 기술 하나 못 따라가겠습니까? 그게 말이 안 되죠. 한국과 중국의 기술 격차를 보면 중국이 아주 빠른 속도로 따라잡습니다. 여러분, 이 기사는 십팔 년도에 작성이 된 거고요.
기술 격차가 오 년 내에 사라진다고 봤다. 우리가 뭐 Made in China 무시하고 그러기에는 이미 우리는 대륙의 실수를 통해서 중국 제품이 충분히 수준이 좋아질 수 있음을 우리가 눈으로 직접 목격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중뽕이긴 하지만 이렇게 겁만 주고 끝내진 않을게요. 우리는 이제 새로운 산업의 탄생을 지켜본 세대입니다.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타다 이런 온라인 플랫폼이 큰 대박을 터뜨리는 걸 보는 시대입니다. 제가 뭐 십삼, 십사 년도쯤인가 뭐 미국 실리콘밸리에 대한 다큐를 보면서 우버나 에어비앤비 이런 플랫폼으로 크게 성공하는 걸 봤습니다. 그때 저는 그 제조업이 아니라 저는 서비스업만으로도 큰 성공을 하는 미국을 참 부러워했는데, 우리나라도 뭐 카카오톡을 제외하면 그런 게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제 미국만 뭐 앱이나 소프트웨어로 대박을 내는 게 아닙니다. 우리나라도 뭐 배민 같은 걸 보면 그게 가능한 나라가 됐어요. 우리나라는 이제 소프트웨어 그리고 사람들의 창의력에 기반한 성공에 기대해야 됩니다. 제조업이라는 게 없어서는 안 되겠지만 이 제조업이나 기술로는 이미 중국을 이기기 힘들게 됐어요. 그렇다고 뭐 제조업 다 포기한 나라들이 금융업으로 가는데 우리나라가 금융을 할 만큼 국력이 강하지도 않아요. 사실 이 창의력 부분에 있어서도 중국의 십사억의 창의력을 감당해내기는 힘든 현실이에요. 정말 제조업도 안 되고 창의력도 안 되면 도대체 우리나라의 미래가 뭐냐? 중국은 아직 서방 세계에 대한 이해가 완벽하지 않습니다. 뭐 자유민주주의라든지 자본주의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아무래도 우리보다 약할 겁니다. 우리는 서방 세계에 대한 이해도가 높을 것이고요. 반대로 중국에 대한 이해도도 점점 성장시켜야 됩니다. 그 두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는 소프트웨어로 대박을 터뜨려야 됩니다. 갑질, 꼰대, 이 거지 같은 수능 위주의 교육 문화 때려치고 진짜 선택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. 정말 이 상황 그대로 가면 일본을 따라가게 돼요. 일본도 뭐 낡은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도태되었어요. 우리도 갑질이나 서열, 수능, 성적, 학력 이런 거 따지고 있으면 일본과 똑같이 도태될 겁니다. 우리가 정말 잘하는 거 반도체, 뭐 케이팝 이런 건데 이런 게 슬슬 무너진다는 겁니다. 뭐 사십 대, 오십 대 이런 분들 뭐 성공은 잘 하시겠죠. 그러나 창의력으로 우리나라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는 세대입니다. 솔직히 말해 창의력을 논하기엔 너무 딱딱해져. 그래서 이 구십 년대생들이 정말 중요합니다. 뭐 사십 대, 오십 대 이런 분들 어린 녀석들의 반말이나 발칙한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때로는 그 의견을 수용하고 실제로 그 젊은 사람들이 따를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. 이 구십 년대생들이 이 제조업 위주의 대한민국 체질 구조를 완벽하게 바꾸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이대로 끝입니다. 근데 구십 년대생들은 십 세기의 꼰대들, 낡은 문화를 가진 나이도 어리지만 늙은 사람한테 일침도 할 수 있는 이 구십 년대생이 사실상 마지막 희망입니다. 제가 딱 그래요. 저는 열린 생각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낡은 생각도 함께 가지고 있어요. 이천 년대 이후의 세대들이 뭐 유튜브 말고는 글은 읽으려고 하지도 않는 그런 완벽하게 새로운 세대인 반면에 저는 글도 좋아하고 유튜브도 좋아해요. 이천 년대 세대는 확실하게 우리나라를 체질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. 근데 구십 년대생들은 노력 여하에 따라서 뭐 꼰대들, 제조업, 낡은 문화를 가진 그런 어른이 될지 아니면 새로운 시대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구십 년대생이 될지, 자 이런 낡고 새로움이 공존하는 이 세대, 빛바랜 낡은 종이 속에 가둬놓을지 아니면 그 넓은 정보의 바다 인터넷으로 항해를 시켜줄지, 지금 고통받고 있는 청년들, 지금 기득권들은 해결해야 됩니다. 일본에게 최강이던 시절 팔십 년대가 있었습니다. 부동산도 잘 나가고 기업도 잘 나가고 문화까지 잘 나가던 바로 그때, 한국에게는 일본의 팔십 년대가 바로 지금이라고 봅니다. 우리의 부동산은 한 달에 일억이 오르는 듯 당시의 법을 그대로 재현을 하고 있고요. 기업들도 뭐 단군 이래 이렇게 기업이 잘 나갔던 때가 있을까요? 자, 우리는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일본의 구십 년대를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을지가 결정됩니다. 이천이십 년은 후대 사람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이 이천이십 년에 그렇게 쩔었다며 지금 왜 이렇게 만신창이가 됨? 하면서 대한민국의 최고 시절이었다고 추억을 하게 될까요? 사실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자라면 여당이든 야당이든 조국이나 추미애 이런 거에 신경을 쓸 시간, 이런 이슈를 꺼내면서 우리의 시계를 멈춰놓더라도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. 우리를 추격하는 중국과 일본의 시계는 계속 흐르는데 우리의 시계만 멈춰놔서는 안 됩니다. 지금 기득권들은 이때 죽고 없을 거니까 뭐 관심도 없는 건가요? 뭐 마음대로 하세요. 제가 정치할 거 아니니까.